자, 20번을 해보도록 합시다. Any goal you set is going to be difficult to achieve. 자, 여러분이 만드는, 설정하는 어떤 목표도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이 이렇게 꾸미게 되겠죠. 여러분이 설정하는 어떤 목표도 be going to be difficult. 자, 어려울 것입니다. And achieve. 성취하기에 뭔가 곤란할 것입니다. 어려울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확실히 you will 확실히 be disappointed. 실망하게 될 것입니다. 자, 몇몇 지점에서는 along the way 그 길을 따라가는 와중에 몇몇 지점에서는 이렇게 되겠죠. 따라가면서 어떤 포인트에서는 실망을 하게 될 것이다. 자, so 그래서 앞에 뭐 다 잘라 먹고 so 그래서 why not, why not 하면은 뭐 하는 게 어때 하고 동사 원형 들어가죠. 그렇죠? Why not? 자, 세우는 게 어때? 여러분의 목표를 much higher 더욱더 높게, 더욱더 높게 목표를 세우는 게 어때? 뭐보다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보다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는 뭐뭐 할 가치가 있는 이라고 할 때는 worthy 이렇게 쓰죠. 그래서 여기서는 worthy다. From the beginning 처음부터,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자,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목적격 보어, 아니다. 이거 목적격 보어 아니고 여기서는 자, 여러분의 목표들을 세우는 게 어떠니? 더욱더 높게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여러분들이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보다. 예, 주어 동사. 그럼 여기에 이제 목적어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여기 goal이라는 목적어가 이렇게 생략되어 있는 거죠. worthy 이게 목적격 보어가 맞네요. 그렇죠? 처음부터 여러분이 그 목적들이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 고려하는 것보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치보다 더 높게 그 목표를 설정하는 게 어떠냐, 이제 이런 내용이 되는 겁니다. 문장 구조가. 이 than이 접속사기 때문에 이 뒤에 문장이 따라오고 이 뒤 문장에서 앞에 goal이 이미 쓰여졌기 때문에 이거를 생략을 한 거예요. 생략해도 상관없고요.
자, 그래서 목표를 더 높이 세우는 게 어떠냐라고 이야기했고, if they are going to require work, 만일에 그러한 목표가 자, 요구한다면 어떤 work, 그 다음에 effort and energy, 작업이나 노력이나 또는 에너지를 요구한다면 그러면 자, exert 뭐 노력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노력하는 게 어때? 그 더 높아진 목표가 뭔가 이런 것들을 요구한다면 자, exert why나 동사 원형이죠. 예. 뭔가 노력하는 게 어때? 10 times as much of each. 자, as now. 현재보다 각각 더 많이 10배만큼이나 더 많은 노력을 하면 어때? 이런 말이 되겠죠. 이게 10 times as much는 자, 요게 이제 생략되는 거 맞아요. 현재 비교할 때 현재보다 이렇게 되겠죠. 현재보다 각각을 더 많이 10배만큼 더 많이 노력을 하는 게 어때? 뭐 이런 내용입니다. 노력하면 되지 뭐 이 말입니다. What if you are overestimating, underestimating? 요거 이제 과대평가고는 과소평가죠, 그렇죠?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능력들을 이게 과대평가요, 과소평가야? 과소평가라는 내용이 되겠죠, 그렇죠? 내용상으로 보면 여러분들의 능력을 과소평가한 것이면 어떡하냐? 과소평가한 것일지도 모르니까 목표를 높게 잡아라 이 말이죠. 네 능력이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위에 있을 수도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underestimating 이렇게 되겠죠. 네가 네 능력을 과소평가하는 것이면 어떡하노? 라면 어떨까? You might be protesting, 자, admitting, saying. 자, 여러분들은 여기는 이의를 제기하다고 여기는 받아들인다라는 뜻이 되겠죠. 자, 여러분들은 이의를 제기할지도 모른다. 혹은 받아들일지도 모른다 이 말이죠. 말하면서 뭐 어떻게 말하면서 what of가 그거 있죠. 예. 뭐뭐는 어찌 되는가, 뭐뭐라는 어떤 what if하고 뜻이 비슷했어요. 그렇죠? what if 다음에는 뭐 문장들하고 what of 다음에는 그 구가 들어가는 뭐 그런 형태였어요. 자, 실망은 어떻게 할 건데 이 말이죠. 실망. 어떤 실망? That comes. 오는 실망이죠. 오는 실망. Setting unrealistic goals죠. 그러니까 그 좀 비현실적인 그런 목표를 더 높은 목표를 세워라라는 것을 비현실적이다라고 보고 비현실적인 목표를 세우고 난 것에서부터 오는 그 실망감은 어떡할 건데 라고 말을 하면서 더 높은 목표를 세워라라는 것에 그 얘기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고 그 얘기에 여러분들이 항의할지도 모른다, 이런 내용이 되겠죠.
나중에 실망하면 어떡할 건데? 나중에 내가 실망하면 네가 책임질 거야. 와, 나한테 그렇게 높은 목표를 세우라고 하지? 라고 반항할지도 모른다. 이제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러나 take just a few moments, 잠깐 시간을 가져봐라. 되돌아볼 over your life, 여러분 인생 전체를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잠깐의 시간을 한번 가져봐라. Chances are that이죠. Chances are that은 이건 자체가 하나의 구문이죠. It's likely that하고 같은 거예요. 아마도 주어는 동사할지도 모른다 이런 거예요. Chances are that 하게 되면 됐죠. 들어봤죠, 이거 많이. 자, 여러분들은 아마도 가지고 있을지 모른다. More often, 종종. 자, 이거 부사니까 이렇게 들어가야 되네. 자, 여러분들은 종종 have been disappointed, 실망했을지도 모른다. 실망했을지도 모른다. By setting targets that are too, 자, 여기 and them only to that you still get what you wanted. 자, 요거는 좀 내용을 외울 필요가 있는데 여기서 지나치게 높은, 자, 이렇게 이제 꾸미죠. 그렇죠? 그래서 꾸미니까 지나치게 높은 목표를 세운 건지 아니면 지나치게 낮은 목표를 세운 건지에 대해서 뒤에 내용을 좀 봐야 되죠. 그래서 뒤에 only to를 보면 only to be shocked, 충격을 받는다죠. To be shocked니까 결국 충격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자, 어떻게 뭐 때문에 충격을 받는지 하니까 you still didn't get, 여러분이 여전히 얻지 못한 것에 대해서 충격을 받는다 이 말이에요. What you wanted, 여러분이 원했던 것을 여전히 얻지 못한 것에 결국 only to, 결국 충격을 받게 된다. 이 말은 그 지나치게 높은 목표를 설정해서 또는 성취함으로써 이렇게 되잖아요. 지나치게 높은 목표를 만들고 그 다음에 성취를 하게 됐지만 근데 결국에는 목표가 지나치게 낮으니까, 지나치게, 쌤 지나치게 낮다 그랬죠. 지나치게 낮으니까 결국에는 얻은 게 별로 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내용이 흘러가는 거죠. 그럼 여기서는 자, 일단 앞에서 실망하죠. 실망한 이유가 뭐냐면 목표 세팅이 지나치게 낮아요. 그리고는 자, achieving 하긴 하죠. 자, 여기 by에 걸리는 1번 세팅이죠. 그 다음에 by에 걸리는 2번 achieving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나치게 낮은 그 목표를 세팅해 놓고 그 다음에 and achieving, 그걸 성취하기는 해요. 그 목표들을 성취하긴 해요. 근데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Be shocked, 충격을 받아요.
성취했는데 어떻게 충격받아요? 여러분이 여전히 what you want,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여전히 얻지 못했다. 목표는 성취했는데 원하는 것은 여전히 얻지 못했다라는 이유 때문에 충격을 받는다. 이렇게 이제 얘기가 흘러가는 겁니다. 됐나요? 이것도 뭐 내용이 그렇게 어렵진 않죠. 자, 그냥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충분히 내용 이해할 거로 생각되고, 네, 뭐 특별히 더 할 얘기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20번은 이렇게 정리하도록 할게요. 혹시 의문사항 있으면 또 나중에 읽고 나서 여러분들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